표지석이 되는 거죠. 여기에는 이렇게 요선정 마애열의 자상 이렇게 있다.
이건 저기 우리 책에 있을 것 같은.
네, 있어요.
책에 있어서 안 돼.
성자가 들어가면은 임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임금을 흠모한다, 임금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세워진 헌, 저게 추녀헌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 다음에 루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큰 건물인데, 그래서 요걸 다 이제 헌자가 붙어요, 건물에는.
아, 그 임금은 단종 임금을 말하는 거.
아니지.
그래? 누구를?
여기에 또 숙종, 영조, 정조의 어제 어핍이 여기에 이제 모셔져 있어요.
숙종? 아, 그렇구나. 아, 예.
여기에 왜 모셔지게 되느냐? 아까 우리 봤잖아.
아,
여기 거를 그대로 모사를 해서 걸은 거예요. 왜 모사를 했느냐?
아하.
원래 이 화재가 나서 이제 저거 있는 거를 순사가 자기 집에 갖다 놨어.
응, 응,
그런 거를 여기는 원시, 이시, 곽시 삼성의 계가 있어. 요선계라고 약 한 360년 됐어요. 저거를 그 순사한테 돈을 주고 사왔어, 저거.
아,
이 시대에 와서 이게 왜 여있냐? 출천에 지금의 빙홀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이만저만 해가 내가 여기다 걸었는데 재판까지 갔어.
아, 아,
이왕지계. 그 판결이 났어. 너희들이 관리를 못해가지고 이쪽에서 돈 주고 사간 건데 무슨 소리냐? 그래서 이거 어제 시를 걸기 위해서 이 건물을 지은 거야.
아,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게 요선정, 정자 정자가 들어갔잖아요.
응, 예.
근데 여기에 요선암이라는 이름이 있잖아. 그 요선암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요걸 가지고 요선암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요선암이란 신선을 맞이하는 바위.
음, 음,
맞이했다? 맞이했으면 신선하고 <clears throat> 정을 나눠야지. 이야기를 나눠야지. 그게 바로 여기 이제 요선정, 맨 저기 요선암, 요선정이야. 끝에 자만 다를 뿐이야.
음, 음,
이제 요거는 신선을 맞이해서 같이 즐긴다, 논다, 춤춘다.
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에 대한 그 내력이 없었어. 내력이. 이게 언제 이 이름이 생겼다 이런 내력도 없었어. 그런데 동양대학교 매장문화재학과를 다니던 어느 학생이 졸업 논문을 써야 돼.
아,
그래서 이제 문학사 학위는 받아야 돼. 졸업이 되니까. 그래서 생각한 끝에 무릉도원리에 대한 고찰. 제목이 그래.
예, 예, 어,
그래가지고 논문을 쓴 거야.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해서 이제 그 옛날에 배고프던 시절에 요 아랫동네 살던 백성들, 윗동네 살던 백성들. 근데 세월이 지나가니까 인구가 늘어나. 근데 땅은 작아.
예,
그래서 이것을 고민하게 된 거예요. 어찌하면 좋을까 하고 이렇게 고민하면서 길을 걷고 있는데 이 산 위에, 동산 위에 둥그런 바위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게 뭘까 하고 올라와서 봤더니 아주 그 뭔가 하여튼 그 기운을 받을 수 있는 바위로 느껴져서 여기에서 이제 100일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 그래서 마지막 100일째 되는 날 갑자기 하늘에서 무지개가 놓아지더니 신선이 내려오는 거야. 그러더니 하시는 말씀이 내가 도와줄 테니까 대신에 아랫동네는 무릉리, 윗동네는 도원리.
어, 예,
그래서 무릉도원이라고 하거라, 부르거라.
어,
그래서 그때부터 무릉도원, 무릉도원, 무릉도원 부르기 시작을 했고, 여기에서 그 오색 무지개를 타고 내려온 신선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곧바로 그림을 그려놓고 여기다가 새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암각이 된 거예요, 이제.
예, 아, 예,
그래서 지금도 여기다가 다래를 올리고 있어요. 차, 다래.
예, 예, 음.
예. 이거 그래서 여기 손님들을 많이 데리고 왔는데, 차마 김원식의 논문에 의하면은 이렇게
신선이 된다. 영월에 들어서면 신선이 된다. 바위가 이렇게 깨진.
왜? 요 신선선자가 들어가는 지명이 선암마을 있죠, 요선정 있죠, 요선암 있죠.
조심해야겠다. 조심해야 돼, 이게.
그래서 여기 그런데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훨씬 더 이쁘네.
예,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잘 지내세요?
원본이라서 그런가.
아, 오늘 휴식인 날이구나. 그렇지. 예, 예, 월요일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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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래요. 아, 이거 집에 있었으면 좀 있으면 좋은데. 예?
딱 아주 맞춤을 해서 돌이 작은 돌멩이가 뱅글뱅글 돈다.
돌아 돌아.
아,
구멍이나.
돌면서 이거 암반을 깎아낸다.
세상에.
대단한 거야.
예, 근데 요거가 단지처럼 생긴다. 그래서 단지바위.
어,
우리말은 단지바위. 그래서 학술 용어로는 돌개구멍.
돌개구멍.
예.
어.
이 숱한 세월이 흘러야 되는 거지.
큰 바위, 가장 큰 바위.
네.
저기 이렇게 오목한 면이 있어요. 저 면에 요선암이라는 암각자가 있었다. 누가 썼느냐? 곡내 양사언이라는 사람이 썼다. 대문필가야, 이 사람이. 동해 무릉계곡에 이 너럭바위에다가, 물이 흐르는 너럭바위에다가 글을 또 새겨놓고 이 사람이, 그런데 그 글씨가 이제 없어졌어. 예. 그래서 거기에 뭐라고 써놨느냐? 요선암이라고 했다. 그래서 여기가 요선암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논문을 쓴 김원식이는 뭐라고 주장해? 그게 아니다. 저 위에가 바로 그게 둥글바위에 새겨져 있는 그 마애석불 자체가 요선암이다.
마애석불이 요선암이다.
예.
누가 썼다고요?
뜨리는 면은 반들반들해. 이렇게 한번 내려 떨어져 물이. 그 바위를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올라탔다가 내려 떨어져. 내려 떨어지면은 전부 거의 직각을 이루고 있어. 그리고 서 있는 것들 이렇게 보시면은 그 모양이 안 나. 예. 그러니까 특징이 그거예요. 저쪽 면은 마모가 많이 되고 여기는 마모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 기기묘묘한 형상들을 만들어내는 자연의 비경. 그래서 여기를 천연기념물로 지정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 접시 모양도 있고 뭐 여러 모양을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주는 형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형상도 다 있어. 이게 빗물이 고여 있을 때와 없을 때 또 달라 모양이. 예, 여러 군데 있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저 밑에까지 있잖아요. 이 산맥이 저쪽으로 같이 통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는.